디파트너의 육공공 더블유 GaN 고속 충전기는 USB PD 프로토콜을 지원하며 여덟 개의 포트를 통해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강력한 고속 충전기입니다. 휴대성이 뛰어난 디자인으로 휴대폰, 태블릿 등 여러 디바이스에 적합하며 최대 백십 더블유 출력으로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을 제공합니다. 다만 여러 포트를 동시에 사용할 때 일부 A타입 포트의 출력이 부족해지는 현상이 보고되고 있어 다중 충전 시 기기별 출력 상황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최신 GaN 기술이 적용되어 안정적이며 강력한 성능의 고속 충전 솔루션을 찾는 사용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지아이엔지피에이아이 스포트 킥복싱 및 무에타이, 태권도 등 다양한 무술에 적합한 다리 보호대입니다. 고품질 피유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뛰어난 내구성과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S부터 L까지 다양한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어 개인 체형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충격 흡수력이 뛰어나 훈련 중에도 발과 발목을 확실히 보호해주며 깔끔한 블랙, 화이트, 핑크, 그린, 오렌지 등 다양한 색상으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가벼우면서도 견고해 운동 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장시간 훈련에도 편안함이 유지됩니다. 무술을 처음 시작하는 분부터 숙련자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 노트북 및 데스크탑용 경량 무선 게이밍 마우스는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용자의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일곱 개의 버튼과 한 개의 롤러로 다양한 게임 상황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으며 최대 만 팔천 디피아이 설정으로 정밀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유선, 이 점 사 지 무선, 블루투스 오 점 이 연결 방식의 세 가지 모드를 지원해 어떤 환경에서도 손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알지비 백라이트와 충전 베이스가 포함되어 있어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만족시키며 손에 부담을 주지 않는 경량 설계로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빠른 반응 속도와 안정적인 연결성을 바탕으로 게임은 물론 다양한 작업에도 적합한 제품입니다.